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2월 7일 밤 10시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주민들이 지금 북한처럼 굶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몸무게가 1년에 10kg씩 빠진다고 합니다. 그 좋은 나라, 그 부자 나라였던 베네수엘라가 이 주사파, 한국 주사파와 똑같은 집단이 정권을 잡으니까 이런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후안 과이도라는 35살에 이 오바마를 좀 닮은 이 청년이죠, 말하자면. 청년 지도자가 나타나가지고 이제 스스로 내가 대통령이다 하고 나오고 세계에서 한 40개 되는 나라, 그것도 좋은 나라들이 과이도를 정통성 <clears throat> 있는 대통령으로 인정함으로써 지금 베네수엘라 사태는 두 대통령입니다. 두 대통령이 둘 있는 나라가 되었어요. <clears throat> 점점 과이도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데 이제 과이도가 아주 절묘한 수를 썼습니다. 뭐냐면은 국제사회에서 굶고 있는 베네수엘라 주민들을 위해서 원조 물자를 보내겠다 이렇게 나섰어요. 그래서 원조 물자를 보낼 테니까 이것을 받아라. 군대가 이것을 막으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더니 마두로는 우리는 거지가 아니다. 우리 물건 안 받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 물건이 지원 물자가 오게 돼 있는 장소가 어디냐 하면은 세 군데입니다. 그 중에 한 군데가 콜롬비아하고 베네수엘라의 국경지대 쿠쿠타라는 데입니다. 쿠쿠타. 그런데 오늘 보니까 마두로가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그 쿠쿠타로 통하는 도로에다가 컨테이너 그리고 이 탱커 <clears throat> 기름 싣고 나르는 그 탱커 차를 딱 가로로 막아버렸습니다. 세상에 외국에서 굶는 베네수엘라 주민 돕겠다고 물건을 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과이도가 우리 군대가 절대 이걸 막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시비가 본격적으로 벌어졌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마두로는 이 정권을 어떤 식으로 유지하면 이게 북한하고 닮았는데 사람을 굶겨놓고 사료를 조금씩 조금씩 주는 방법으로 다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물들을 사육을 할 때 동물을 배고프게 해가지고 말 잘 들으면, 개일 경우에 말 잘 들으면은 뭐 먹는 걸 조금씩 던져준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조종을 하죠. 조련도 하죠. 하는 방식으로 마두로는 식량 배급권을 가지고 적당히 배고프게 해놓으니까 식량 배급권을 가진 사람에게 복종하지 않을 수밖에 없잖아요. 북한 정권하고 똑같아요. 하는 수법이. 그런데 외국에서 우리가 도와주겠다고 하니까 식량 배급권을 빼앗길까 싶어가지고 안 받겠다고 합니다. 안 받겠다고 해요. 이게 그러면은 계속 통할 거냐? 베네수엘라 군인들도 배고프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처럼. 지금 베네수엘라의 소령 월급이 15달러랍니다. 15달러. 4인 가족 기준에 이틀치 식량 구입비도 안 돼요. 이렇게 지금 대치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또 <clears throat> 카나다에서 열린 이 리마 클럽, 리마는 이 남아메리카의 주요 국가가 들어가 있는 리마 그룹의 나라들이 앞장서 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도와주겠다, 인도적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나섰습니다. 다만 이 적십자사는 빠지겠다고 했습니다. 적십자사는 이게 정치적 분쟁에 이용될 가능성이 있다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베네수엘라에 대한 국제적 지원이 시작되는데 마두로는 안 받겠다. 나는 굶겨 죽어도 좋으니까 굶겨 죽이겠다. 딱 하는 짓이 어떻게 보면은 김정은하고 같은지 참 인간을 먹이를 가지고 식량을 가지고 인간을 다스리고 조종하는 것처럼 나쁜 사람이 있습니까? 사육하는 거죠. 김정은이나 마두로는 주민들을 사육하는 자들입니다. 사육하는 자들. 결국 이번 승부는 어디서 나느냐? 마두로의 돈줄이 언제 끊어지느냐에 의해서 승부가 날 것이라고 봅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최근 호에서 이 마두로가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 이렇게 계산을 했네요. 이 베네수엘라의 가장 큰 수입원은 아직도 석유인데 일일 석유 생산량은 약 100만 배럴이고 이걸 연간으로 환산하면 약 200억 달러 어치입니다. 수출하면 200억 달러를 받는데 그중에 45%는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빌린 돈을 갚는데 쓰여집니다.
그런데 이 돈이 지금 앞으로 이제 큰일 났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제일 많이 사줬거든요. 사줬는데 미국이 어떻게 하면은 제재를 했습니다. 제재를 하면서 베네수엘라가 갖고 있는 미국에 있는 자산도 동결해 버렸습니다. 한 70억 달러를 묶어버렸어요. 그리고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수입하지 않으면은 베네수엘라의 타격이 엄청 커지는데, 그러면 베네수엘라는 아시아 국가로 팔아야 되는데 그럼 또 운송비가 많이 먹혀요. 그러니까 사줄 나라를 찾기가 매우 힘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하고 러시아가 그동안에 두 나라 합쳐가지고 한 800억 달러를 투자하고 빌려줬어요. 베네수엘라에. 그러니까 이거 러시아와 중국이 지금 마두로 정권을 지원하는 것도 이 돈을 떼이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두 나라가 실질적으로 마두로를 돕기 위해서 뭐 군대를 보낼 입장은 아니죠. 다만 러시아는 한 400명의 용병을 보냈다고 합니다. 용병. 근데 이렇게 되니까 마두로 정권은 점점 쿠바 의존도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쿠바 정보요원들이 베네수엘라에서 <clears throat> 와가지고 활동 중인데 지금 열심히 전화도청 등을 통해 가지고 누가 마두로를 해치지 않을까, 군인들이 쿠데타를 일으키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 감시하는데 전력을 다하고 있답니다. 전력을 다. 이 쿠바 요원들은 경찰과 군대를 지금 감시를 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마두로는 비급하게 쿠바, <clears throat> 자기가 숭배하는 쿠바 카스트로는 죽었지만은 그 정권으로부터 도움을 받아가지고 자국민을 압박을 하고 자국 군대도 못 믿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요사이 하나 흥미로운 것은 이 금이 많이 나는 나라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석유만 많이 날 뿐 아니라 금이 많이 나는데 이걸 금 수출하는 것을 미국이 앞장서 가지고 막고 있습니다. 금도 수출하지 못하게 하고, 또 하나 깝깝한 것은 영국에 금괴를 이렇게 많이 보관하고 있었는데 그걸 빼내려고 하니까 영국에서 빼주지 않았습니다. 막아버렸어요. 그리고 외국에 투자해놓은, 외국에 맡겨놓은 금은 쓸 수가 없고 자국이 가지고 있는 금은 팔 수가 없고, 이것도 이제 돈줄을 차단하는 거죠. 결국 이게 마두로 정권이 유지되려면은 군대를 먹여 살려야 됩니다. 일반 주민들은 금괴 주기도 한동안 괜찮겠지만은 군인들에게 어느 정도까지 월급을 줄 수 있느냐. 돈줄은 점점 지금 줄어들고 있다. 돈줄은 점점 줄고 있는데 언젠가는 군인들이 총뿌리를 다른 데로 돌릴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돈의 싸움입니다. 돈의 싸움, 돈줄입니다. 김정은이도 지금 저래 겉으로는 떵떵거리지만 속으로는 골병이 들고 있을 겁니다. 김정은의 돈줄이 많이 줄었다고 봅니다. 김정은의 돈줄이 줄었다는 것은 충성분자들에게 할 선물값이 많이 들 텐데 선물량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선물이 줄어들면은 충성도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도 약해지는 것이죠. 이래저래 이 마두로 정권이 망해가는 과정을 보면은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도 시사점이 되지만은 북한 정권이 어떻게 망할 것이냐 하는 데 대한 연구 자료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